형아들 요즘 먹고 살기 힘들지?
비자발적 1일 일식 중이다.
오늘은 싸게 삼식할 수 있는 꿀팁 알려줄게. 밥값이 미쳐 날뛰고 있지. 1년 만에 김밥은 9.5%, 짜장면은 무려 15%가 올랐거든. 전기료, 가스요금, 생활비 다 올랐는데 식비마저 월급 인상률의 배로 오르니 현타가 올 수밖에. 하지만 형들 걱정 마. 우리에겐 못난이 농산물이 있거든.
못난 놈!
맛과 영양에는 이상이 없지만 모양이 못생겼단 이유만으로 2에서 30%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지.
어차피 입에 들어가면 다 똑같은데.
솔직히 그렇게 못생기지도 않았고 되려 영양이 좋을 수 있어. 비료나 농약을 사용하지 않을수록 못난이 발생률이 높거든. 실제 한국소비자원 조사에 따르면 이용자의 95.5%가 재구매 의사가 있다 했다고. 한 번도 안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먹어본 사람은 없다는 거지. 이런 못난이 농산물을 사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? 첫째, 이 세 개의 단어만 기억하라고. 못난이, 못생겨도, 어글리 검색하면 끝. 같은 쇼핑몰에서 파는데도 불구하고 30%나 싼 거 보이지? 둘째, 망설여진다면 못난이 전문점을 이용하는 것도 좋아. 전문 큐레이터들의 손을 거쳐 등록된 상품들이거든. 정기구독은 어글리어스, 예스어스 활용할 수 있고 단품은 어떤 못난이를 이용하면 돼.
이거 절대 광고 아닙니다.
사실 농산물은 공장에서 찍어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재배 환경에 따라 다양하게 자라는 것은 당연하지. 근데 유통적 기준 때문에 세계적으로 13억 톤, 무려 20억 명이 먹을 분량이 버려지고 있다고. 이로 인한 온실가스 배출은 8%를 차지할 만큼 환경오염에 미치는 영향도 크지. 이제 다들 지갑 지키면서 지구도 지켜보자고.
우리가 지구를 지켜야 돼.
끝.